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 또 어, 짬산행 왔는데 예, 쌀이버섯이 궁금해서 왔습니다. 자, 여기에 두 개, 어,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섯 개. 자, 경사가 심한 자리에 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오늘 또 어, 짧게 어, 지금 비는 오지만 어, 좀 늦게 나온 자리에 쌀이버섯이 궁금해서 왔습니다. 어, 노는이 뭐 한다고 어, 가볍게 어, 어제 조금 쉬니까 <laughs> 좀이 쑤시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한두 시간 음, 짧게 한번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멋진 보라 쌀이버섯입니다. 자, 이거 하나 모셔볼까요? 자, 비가 왔지만 늦게 나왔기 때문에 상태가 좋습니다. 자, 물도 안 먹었습니다. 자, 그렇죠? 자, 어, 이렇게 이쁜 보라 쌀이버섯이 늦게 나온 자리에서 이렇게 어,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잘 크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붉은색 깨꼬리 버섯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많이 지금 돋고 있습니다. 자, 늦게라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비가 오니까, 자, 그렇죠. 자, 쭉 지금 엄청나게 많이 돋고 있는 모습인데, 자, 그렇죠. 자, 이 산은 조금 건조한 속에서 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쌀이는 어, 역사의 뒤안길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붉은색 깨꼬리 버섯이 이렇게 반겨줍니다. 지금 안개가 좀 끼어가지고 좀 흐릿하게 보입니다. 자, 우중산행이라, 자, 여기도 지금 작은 것들이 많은 유생이 지금 돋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라면에 넣어가지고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는 버섯인데, 자, 아직은 조금 작습니다. 한 내일이나 모레 정도 되면은 엄청나게 많이 어, 커지고 어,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어, 붉은색 깨꼬리 버섯입니다. 자, 지금은 하산하면서 보고 있는데 또 영지가 이게, 자, 이건 작년 묵은 것이고요. 자, 이건 햇것입니다. 이것도 햇것입니다. 자, 아, 엄청 크지요? 손하고 비교해봐도 엄청 큰데, 자, 이렇게 영지가 반겨줍니다. 자, 여기에는 도라지 꽃이, 보라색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잎이 조금 음, 좁은 것이 어, 여기에서 좀 나이가 조금 묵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쌀이버섯은 이 자리는 아주 안 좋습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영지가 반겨줍니다. 자, 우와, 엄청나게 이쁜 영지버섯입니다. 엄청 큰 대물 사이즈의 영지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어, 지금 비가 와가지고 영상이 좀 흐릿하게 나옵니다. 자, 이해해 주시고요. 자, 오늘 또 이렇게 짬산행에 어, 쌀이도 보고 영지도 보고 도라지 꽃까지 지금 보고 있는 모습인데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우와, 이렇게 지금 한눈에 봐도 한이십 개 붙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짬 산행이지만 쌀이도 보고 어, 또 이렇게 영지가 반겨줍니다. 바글바글 <laughs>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상태도 좋습니다. 자, 아주 큰 영지버섯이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짬 산행이지만 또 이렇게 산행물이 반겨줍니다. 어, 그래서 더 행복합니다. 어, 또 물론 산행물이 없어도 운동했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기 때문에 마음은 편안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조금 걷기 위해서 어, 또 이렇게 운동 삼아서 어, 산행 중인데 또 이렇게 멋진 영지버섯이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우와, 이번에도 영지버섯이 우와, 엄청 좋습니다. 자, 그렇죠? 아, 이쁩니다. 자, 옆에도 이렇게 엄청 큰 사이즈의 영지버섯입니다. 아이고, 어, 이렇게 또 반겨줍니다. 자, 이렇게 비는 오지만 우중산행이지만 또 이렇게 반겨주니까 진짜 고맙습니다. 아이고, 빠지지도 않습니다. 자, 자, 한나무에서 이렇게 어, 떡지떡지 붙어있는 그런 영지 모습인데, 자, 이렇게 하산하면서 어, 또 쌀이 보면서 또 영지까지 이렇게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아, 이번에도 어, 뺑뺑 돌아가지고 있는 영지 모습인데 상태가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어, 우중산행이지만 또 이렇게 많은 영지가 반겨줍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 어, 오늘은 또 컨디션도 좋고 해서 어, 무리하지 않고 한 두 시간 지금 짬 산행 중입니다. 자, 이렇게 영지는 햇빛을 좋아하고 이런 참나무를 좋아하니까 이런 자리를 잘 선택해 가지고 보시면은 어, 많은 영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절벽에 어, 멋진 장생도라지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시방이 예사롭지 않고 싹대가 지금 한 일 미터 한 오십 정도 되게 보입니다. 자, 싹대 세 개짜리. 자, 채취도 어, 굉장히 쉬운 자리, 어, 돌이 좀 벌어지면서 그런 자리에 있는 모습인데, 야, 이건 진짜 어, 제가 지금 그 목 디스크를 수술했기 때문에 자, 이것도 패스를 하겠습니다. 자, 어, 물건보다는 어, 욕심보다는 욕심을 좀 내려놓고 이렇게 다음을 훗날을 기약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멋진 절벽의 장생 도라지 싹대 세 개짜리입니다. 엄청 실하게 보이고, 자, 묵은 싹대도 보입니다. 자, 이게 지금 묵은 싹대입니다. 작년에도 세 개가 나온 모습인데 어, 이렇게 또 반겨줍니다. 자, 이러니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 어, 조금만 그 틈만 있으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멋진 님들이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아, 이번에도 영지버섯입니다. 자, 여기에 아주 이쁘게 아, 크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산이 영지버섯이 많고 뭐 쌀이, 능이, 송이 다 나오는 산입니다. 자, 어, 또 이렇게 해서 쌀이버섯 산행 중에 또 이렇게 멋진 영지가 반겨줍니다. 진짜 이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아, 이번에는 노랑 망태버섯입니다. 자, 이 산은 이제 그 노랑 망태버섯이 이렇게 돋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붉은 깨꼬리버섯도 이제 돋고, 어, 쌀이버섯은 어, 구강짜리가 많이 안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또 아마 나오긴 나오겠지만 양이 아마 수량이 좀 많이 줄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자, 이렇게 어, 오늘 그 짬 산행에서 또 보라싸리도 보고, 어, 대박 영지도 만나고, 또 무엇보다도 또 그 절벽에 장생도라지 엄청 실합니다. 어, 조금 살짝 그 밑에 모습을 보니까 굵기가 엄청 큰데, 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마음을 비우니까 더 편합니다. 또 저하고 나중에 인연이 되면은 어, 제가 아마 또 영상을 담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또 행복했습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